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셨으면 해서 제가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구독자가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 그런 사람인데 어쨌든 간에 그건 중요한 건 아니고요. 이런 저 같은 사람도 이런 거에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일단 유튜브 스튜디오 들어오신 다음에 대시보드 누르시면은 이런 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이게 영상이 올린 지가 지금 2년이 넘었나 거의 그 정도 됐는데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현재 유효한 커뮤니티 가이드 위반 경고, 중요 알림, 커뮤니티 가이드 위반 주의라고 해가지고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를 위반했다고 나옵니다. 이게 사실 왜 그런가 해가지고 한번 봤는데 뭔가 했는데 포토샵 무료 설치하는 방법 그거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거 체험판 30일 동안 무료 사용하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사실 유튜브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 생각입니다. 이러한 뭔가 그 데모 버전 그리고 베타 버전, 체험판 이런 거 단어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토샵 무료 설치하는 방법이 이게 제가 꽤나 한 3, 4만, 5만 회까지 올라갔었거든요. 2년 동안 더 이상 됐을 겁니다 아마. 근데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아무튼 조치는 지금 검토라고 나와 있는데 아무튼 삭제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공개 상태 삭제됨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미 삭제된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간에 검토 시작을 누르고 콘텐츠 살펴보기 이걸 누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검토 완료를 누르시면은 항소하고 유튜브 검토를 다시 받고 싶으신가요? 라고 나오는데 콘텐츠 유튜브 정책을 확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쩌고저쩌고 나오고 이의 신청을 하고 싶으면 콘텐츠 삭제 조치가 이해되지 않음이라고 하고 의견을 남김이라고 하고 한번 해볼게요. 하지만 틱톡도 마찬가지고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제가 이걸 했었거든요. 근데 결국은 항소를 해도 결국은 안 된다, 삭제한다, 약간 그런 느낌의 답정남 답정녀 느낌인 거를 말씀드립니다. 일단 이렇게 남겼습니다. 이건 무료로 제공하는 것을 제가 정보 제공해서 알려준 겁니다. 그럼에도 삭제를 해야 되는 게 맞습니까? 불법 다운로드 설치 등등이 아닙니다. 라고 하고 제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돼도 대부분의 크리에이터가 이 차용료를 받지 않는 사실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오면서 닫기 누르고 그래도 결국은 이건 삭제될 겁니다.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몇 가지 말씀드리면은 다른 채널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일본 편의점 성인 잡지 수위가 이 정도 일주일이야 라는 거는 사실 일본에 가면은 편의점 그 잡지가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제가 메인 사진으로 했거든요. 물론 이거는 연령 제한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메일로 이렇게 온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다음 거 보면은 이것도 삭제됐다고 나오잖아요. 이거는 김치녀 특징 10가지 하고 답답하다. 이거 다른 채널에서 그냥 제가 올린 거거든요. 근데 이런 특징을 나열한 것 자체도 어떠한 특정 사람의 비방, 특정 사람을 혐오하고 증오심의 표현에 대한 정책 위반으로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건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틱톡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누군가를 욕하거나 비방하거나 단체 선동하거나 그러한 거는 이 바로 증오심 표현 혹은 혐오적, 폭력적 이런 걸로 들어가가지고 누군가 신고를 하건 아니면 AI가 잡건 그런 식으로 조치가 취해지는 것 같습니다.
유튜브랑 뭐 틱톡은 제가 덤으로 그냥 말씀드린 거고 유튜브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요새는 가이드 위반 정책에 어긋나면은 바로 짤당한다는 거. 그래서 틱톡이나 유튜브나 쉽지 않게 이렇게 운영이 된다는 거고 돈 벌긴 쉽지 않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